거예요. 아닌 거는 부정적인 말은 스톱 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떻게 한다고요? Go는 어떻게 한다고요? Go! 어르신들 go 이게 아니라 두 손을 높게 해서 go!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. Go! 그렇지. 몸을 많이 움직이셔야 돼. 다시 하나, 둘, 셋. Go! 아닌 거예요. 스톱! 아시겠죠? 스톱! 스톱! 손을 쭉 펴고 스톱! 하는 거야. 아시겠죠? 다시 go 해보세요. Go! Go! 이게 이건 <laughs> 어르신 어떻게 하나요? 이게 옆 위로 쭉 올려요. 그래야지 여기 다 마사지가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디 go! Go! 야, 스톱! Go! Go! 스톱! 오, 어르신들 되게 멋있다. 여기서 보니까 무슨 경찰들이 막 수신호하는 것 같아. <laughs> 행복! 어떻게 해요? 행복 go는 가자는 얘기예요. 가자. 스톱은 안 돼! 이 얘기예요. 스톱 아시겠죠? 그럼 행복은 어떻게 해야 돼요? 가야죠. 행복! 불행! 스톱! 어머, 스톱이야. <laughs> 우리 어르신 이게 아니야. 이게 스톱. <laughs> 슬픔! 스톱! 스톱? <laughs> 건강! 이 go는 뭐예요? <laughs> Go! 이렇게 해줘, 어르신. 다시 행복! 건강! 불행! 그렇지. 스톱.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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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치매! 당뇨! 보물! 어머, 또 보물을 되게 좋아해. <laughs> 건물! 아, 건물도 go야? 어머. 사랑! 행복! 기쁨! 야, 웬일이야. 너무 잘한다. 고혈압! 스톱! 그죠, 그죠. 화남! 짜증! 기쁨! <laughs> 잘하셨어요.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사셔야 돼요. 맞죠? 행복, 사랑, 기쁨은 쭉 가지고 가시고, 그죠? 나쁜 질병, 나쁜 거, 기쁨, 슬픔, 화남, 짜증 이런 거는 스톱! 멈추셔야 돼요. 아시겠죠?
네.
여기 계시면서 여기